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신원레저산업 대표 박양수라고 합니다. 이제 저희는 회원권 거래를 주로 하고 있고요. 국내 회원권 거래 업체가 거의 전국에 한 300에서 400개 업체가 있는데 나름 그래도 저희가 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정도의 규모고, 지금까지 십몇 년간 꾸준히 영업 활동을 하고 있고, 뭐 국내 및 해외 리조트까지도 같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뭐 부산의 LCT 같은 경우에도 저희한테 맡겨가지고 이제 같이 협력 관계로 일을 하고 있고요. 지금 어떻게 소개를 받아서 저도 <laughs> 이렇게 내려와서 말씀을 드리는데, 일단 분양을 하시게 된다면 일단 콘도 회원권이란 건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공유제랑 회원제. 공유제는 등기제라고도 하고요. 회원제는 멤버십이라고도 하고 합니다. 공유제 같은 경우에는 한 객실을 12분의 1, 6분의 1, 뭐 2분의 1 이런 식으로 구분 등기를 해서 분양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토지랑 건물분이랑 쪼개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한 객실에 보통 인가를 받으시려면 최고가 12분의 1밖에 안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한 객실에 한 회원권당 연 30박을 줍니다. 그럼 12구자면 360일, 1년이 떨어지죠. 대명 리조트, 한화 리조트, 리숨 리조트, 대부분의 리조트들이 다 이런 방식으로 분양을 하고 있고요. 공유제는 말 그대로 이제 지분 등기를 하고 건물 분양, 토지 분양 분양을 해서 당신 거다, 집을 파는 개념이고요. 회원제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입회금이 3천만 원이다. 그러면은 10년 후 반환, 20년 후 반환, 이렇게 해서 그 소비자한테는 자신이 돈을 맡기면 회원대를 받고 만기가 되면 돈을 돌려주겠소 하는 제도고요. 회원제 같은 경우에는 리조트마다 틀리지만 10년 만기, 5년 만기, 20년 만기 이렇게 나와 있는데 대부분 거의 20년 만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명 리조트, 한화 리조트도 마찬가지고요. 특약 상품으로 10년 만기도 나오긴 하는데 거의 대부분이 20년 만기라고 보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이 디아크 리조트를 분양을 받아서 5년이 지났습니다. 20년 만기로 해가지고요. 근데 승계받는 사람은 5년이 지났기 때문에 15년으로 돌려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 원 보증금을. 근데 남의 1등 같은 경우에는 10년이 됐는데 새로운 사람이 매매를 해서 사는 경우 리셋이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내가 시작한 날로부터 10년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분양을 하시게 된다면 어떤 컨셉으로 가실지, 회원제로 하실지, 아니면 뭐 등기제로 해가지고 날리는 개념으로 하실지, 그거는 내부적으로 한번 상의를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나름 저희가 이제 다른 분양 자료를 예시를 들어서 이제 저희가 이제 디아크 리조트 사진을 합성을 해가지고 허락 없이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저희 김복근 부산지사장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만약에 뭐 디아크 리조트를 해서 만약에 분양을 한다면 이제 분양 안내문이라고 해서 저희가 만들어 본 거고요. 그리고 이제 표지 같은 거는 이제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장 정도는 이제 뭐 사진으로 해가지고 보면 이제 뭐 디아크 리조트의 사진 같은 걸 보여주면서 이제 뭐 이거 어떤 곳이다라고 이제 인지시켜주는 이런 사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기본적으로 한 3장 정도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이제 실제로 이제 내용 같은 부분에서는 여기서 들어가는 게 이제 회사, 디아크 리조트는 어떤 곳인가, 그다음에 이제 분양가는 어떤 게 있고 회원 혜택은 어떤 것이 있는지, 그다음에 이제 회원 특전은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구체적으로 나열하는 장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지금 제가 이제 여기 디아크 리조트에 있는 지금 실제 있는 객실에 대해서 제가 다 뽑아봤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런 객실을 이제 분양을 하겠다라고 이제 설명을 안내해주는 타입이고요. 분양 타입이고요, 이게. 이렇게 보셔서 만약에 이제 요게 분양 경쟁력이 이 리조트가 다른 리조트보다 어떤 장점이 있는지 이런 리조트에 비해서 그런 것들이 이제 뭐 내용들이 있으면 이제 저희가 아직 뭐 준비는 못했지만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려고 하고요. 이렇게 입회 안내를 해가지고 이제 요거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유제로 할 것이냐, 아니면 회원제로 할 것이냐, 몇 분에 몇 부자로 할 것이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제 뭐 타입별로 이제 분양가를 이제 이렇게
기명, 무기명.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기명회원권이랑 무기명 회원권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기명은 제가 회원권을 구매하면 정회원 카드 하나에 가족회원 카드가 석 장이나 넉 장이 나와서 등록된 인원이 꼭 체크인을 해줘야 되는 게 기명 회원권입니다. 반대로 무기명은 무기명 카드가 5장이 나와서 말 그대로 아무나 쓸 수 있는 거죠. 지금 보시면 법인 쪽에 분양을 하신다고 하면 법인은 당연히 무기명 회원권을 분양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분양가 차이도 기명보다 무기명이 훨씬 더 비쌉니다. 여기는 다른 리조트도 마찬가지고요.
분양에 대한 안내고요. 그다음에 회원 가입 절차 어떤 식으로 이제 분양을 해서 대금 지급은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것도 이제 보관 서류도 기본적으로 준비가 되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 이제 안내해 드리는 그런 창이 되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입회하시게 되면 이제 뭐 특전을 드릴 수 있는 부분, 뭐 예를 들어서 뭐 수영장 무료 쿠폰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으면 같이 기재를 해드리고, 입회 구비 서류 보통은 이제 거의 대부분 입회하실 때 뭐 증명서 해가지고 다 들어가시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 이제 안내될 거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디아크 리조트 여기 보시는 게 이런 식으로 이제 분양 안내문 자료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것 같아요. 대부분 이제 대명이나 한화리조트 등이 이제 대부분 이렇게 진행을 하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매매가 원활하게 많이 돼야지 분양이 돼서 손님도 많아지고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그래서 뭐 기본적인 <laughs> 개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